USA Auto Car Reviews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채널은 자동차와 트럭의 최신 소식뿐만 아니라 현대 전쟁과 안보를 바꾸는 첨단 무기와 방위 기술까지 폭넓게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K7 기관단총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무기는 단순한 화기 그 이상으로 한국이 세계 방산 시장에서 점점 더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이며 기관단총 분야에서의 중요한 도약을 상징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K7 위 리뷰, 제원, 특징을 세세하게 분석해드려서 왜 이 무기가 주목받고 있는지 명확히 이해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K7은 상당히 흥미로운 배경을 가진 무기입니다. 처음에는 대우정밀이 개발하여 구 밀리미터 탄환을 사용하는 가볍고 신뢰성 높은 기관단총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한국 특수부대용으로 소음기와 컴팩트한 설계가 적용되었고 좁은 공간이나 은밀 작전에서 큰 효과를 발휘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여러 차례 개선이 있었지만 이천이십육 버전은 가장 진보된 업그레이드입니다. 수십 년간의 운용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소재, 인체공학적 설계, 소음기 기술이 적용되어 전 세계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무기로 평가됩니다. 이천이십육 K7 위 설계 철학은 여전히 컴팩트함과 기동성을 우선합니다. 도시 전투나 대테러 작전에서는 좁은 통로, 차량 내부, 건물 같은 제한된 공간에서 쉽게 다룰 수 있는 무기가 필요합니다. K7은 슬림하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휴대에도 부담이 적으며 새 합금과 고강도 폴리머를 적용해 내구성도 강화되었습니다. 이는 경량성과 견고함을 동시에 달성한 사례로 군사용 리뷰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양을 보면 이천이십육 K7은 여전히 나토 표준인 구 엑스 십구 밀리미터 파라블럼 탄을 사용합니다. 단순 블로우백 방식으로 작동하여 유지보수가 쉽고 안정성이 높습니다. 분당 약 천 발의 발사 속도를 보여 근거리에서 강력한 화력을 제공합니다. 탄창은 서른 발과 마흔 발 옵션이 있으며 빠른 재장전이 가능해 다양한 임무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K7 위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통합형 소음기입니다. 일반적으로 다른 기관단총은 탈착식 소음기를 사용하지만 K7은 처음부터 소음기를 포함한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버전에서는 내부 배플 구조와 내열 소재가 개선되어 발사음이 더 줄었고 반동도 억제되었으며 소음기의 수명도 길어졌습니다. 실제 테스트 리뷰에서는 장시간 연속 사격 시에도 과열이 적고 발사 화염 억제 효과가 뛰어나다는 점이 강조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인체공학적 업그레이드입니다. 상단과 측면의 모듈형 레일 시스템이 적용되어 광학 장비, 전술 라이트, 레이저, 전방 손잡이 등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조절 가능한 개머리판은 견착 안정성이 뛰어나며 권총 손잡이도 다양한 손 크기에 맞게 재설계되었습니다.
덕분에 사수가 더 편하게 조준하고 빠르게 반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K 세븐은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버전은 완전자동 사격에서도 제어가 용이해 연발 사격 시에도 표적을 안정적으로 조준할 수 있습니다. 근거리 정확도는 당연히 우수하며 놀랍게도 최대 백오십 미터까지 중거리 교전도 가능합니다. 야전에서 분해와 청소가 간편하여 혹독한 환경에서도 신속하게 관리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K 세븐은 내식성과 내구성을 높인 신소재 코팅이 적용되어 습기, 사막, 해안 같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소음기도 분해와 청소가 쉬워져 장기간 성능 유지가 가능합니다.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력도 주목할 만합니다. 독일의 엠피 파이브, 미국의 에스아이지 엠피엑스, 이스라엘의 우치프로 같은 유명 기관단총과 비교할 때 K 세븐의 가장 큰 장점은 저렴한 비용과 통합 소음기 구조입니다. 엠피 파이브는 별도의 소음기를 장착해야 하지만 K 세븐은 기본 설계에 포함되어 있어 단순하면서도 실용적입니다. 이 때문에 동남아시아, 중동, 아프리카 국가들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한국 국내에서는 특수경찰, 대테러 부대, 군특수작전 부대가 이미 운용하면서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도 K 세븐은 은밀성과 화력의 균형을 완벽히 구현합니다. 발사음은 일반 권총보다 조용하며 좁은 건물 내부나 차량에서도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레드닷이나 홀로그램 조준기를 장착하면 빠른 조준이 가능하고 양손잡이 안전장치와 탄창 교환 버튼 덕분에 왼손잡이 사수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요 제원을 정리하면 구 엑스 십구 밀리미터 탄 사용, 블로우백 방식, 분당 천 발 발사 속도, 사십 분에 삼십 발 탄창, 백오십 미터 유효 사거리, 개량된 통합 소음기, 모듈형 레일 시스템, 내식 코팅, 경량 조절식 개머리판 등입니다. 종합적으로 이천이십육 K 세븐 기관단총은 현대 기관단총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단순한 소화기가 아니라 소음기, 모듈성, 인체공학 설계를 통합한 완전한 전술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이 서방 방산 강국들을 단순히 따라잡는 수준을 넘어 자체적으로 혁신을 만들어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K 세븐 기관단총은 강력한 성능과 합리적 가격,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차세대 무기입니다. 특수부대, 경찰 전술팀, 해외 수출국 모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전 세계 시장에서 점점 더 많은 채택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K 세븐 기관단총 리뷰와 제원, 특징을 심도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더 많은 군사 무기와 방산 기술 소식을 원하신다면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 USA Auto Car Reviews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